오늘은 초고수 해외 유명 스트리머 비에이지 배그 백을 잡은 덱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도 성수짱인데 지금 배그짱을 만났어. 근데 지금 고두막의 무덤 마법이죠. 그리고 비에이지 배그는 음, 로얄 호그의 힐스의 고두막이네요. 요 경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 배속으로 자, 고두막 깔아주고, 자, 지금 고두막이 버프 먹은 이 시점에서 자, 지진 로호 힐스 지진이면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 자, 미니언까지 있고, 자, 반대쪽 찌르죠. 해골로 막아주는 게 중요해. 로호 같은 경우에는. 초반 분위기 나, 어, 좋지 않은데? 저게 무섭단 말이야. 터지면 나오는 저 세 마리. 이거 일 분 타이밍 가면은, 그렇지, 이거 계속 짤짤이 들어가고 일 분 타이밍 들어가면 무덤 마법 들어가기가 쉽지 않거든. 이거 바바리안에 미니언까지 있어가지고. 그렇지. 아, 근데 요서 머스킷병 존나 때려버렸네. 자, 독 깔아주고. 와, 이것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상성은 이거 무덤 마법이 좋지 않거든? 그렇지. 바바리안으로 저렇게 방어가 되는데, 이거 초반에 머스켓병 아다리가 엄청 컸다. 그리고 마지막에 인성질까지 개꿀. 바로 카카시 해주고요. 자, 지금 요 덱인데 고두막의 무덤 마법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연습이 일도 안 돼 있는 상황이거든. 깔아주고, 자, 광부 확인. 요거는 인드 끊어주자. 이거 고두막만 지키면 될 것 같아. 이러면 상대방이 코스트 알아서 뺄 거거든. 뭐 하시노 상대방? 요즘 렉 존나 심한데 렉 걸렸나? 자, 무덤, 아, 얼굴 확인. 한번 참았다. 자, 매나 방면으로 기사 놔주고, 빅 스펠이 없나? 아, shit the fucking 이거 씨, 아다리. 이거 맞아주면서 막자. 자, 화벌 확인. 감정까지 빼보는데? 괜찮아. 이렇게 되면 상대방 코스트가 많이 밀리거든? 질 것 같아 보이지만은 지지 않아. 뭐하노? 삼 코스트 날렸죠? 저렇게 저 세 마리 같이 가야지. 이건 터졌어. 매나도 못 나오거든. 옳지. 매미까지 잡아주고. 그렇지. 지금부터는 별로 무서워하면 안 돼. 오른쪽으로. 파벌이 있었죠? 인드가 좀 빡세거든? 이거? 안 터지기만 하면 돼, 왼쪽은. 잡아주고. 자, 고두막 쌓이고. 야, 이거 고두막 압박감이 장난 아니구나, 이거. 야, 야, 이거 심각하게 좋은데? 야, 쌓인 거 봐봐. 와, 야, 이 덱이 토네이도가 빠졌기는 했지만은 고두막이 카바를 다 치뿌는데? 안 그래도 요새 무덤 마법이 좀 no skill로 욕먹고 있는 시점에서 <laughs> 이렇게 되면은 고두막 플러스 무덤 마법이면은 거의 끝판이야 지금 메타. 벌룬은 좀 빡셀 수도 있거든요. 지금 토네이도가 없으니까. 방금 전판에는 벌룬 플... 통나무 뭐하노? 벌룬 플러스 인드였기 때문에 상성이 좀 밀릴 줄 알았거든? 얼법의 통나무에 자, 미니페카까지?
어, 뭐야. 자, 이 기회는 놓치면 안 된다. 누전탑까지. 자, 데미지 제법 들어가지? 이렇게 되면 석궁일 확률이 높거든? 분명히 깔릴 거야, 이거. 그렇지. 독 깔아주는 게 마음 편하죠. 자, 요것도 해봐야 돼. 무덤 마법이 느석 상당히 좀 빡세거든? 빡센데 좀 다른 게 있지, 이거는. 패만 잘 돌려주고 로켓각 안 주고. 토네이도 없는 무덤 마법이라서 오히려 패 돌리기는 더 좋거든, 지금 느석 상대로. 이건 끊어주자. 상대방 숙련도 좀 있네. 무리하게만 안 들어가면 돼요. 이것도 깔아주고. 왜냐면 상대방이 로켓이기 때문에 고두막 견제가 쉽지 않거든. 무리하게, 무리하게 안 들어가면 돼. 고두막으로 코스트를 좀 효과적으로 빼줘야 될 필요가 있어. 이래 되면 들어가야지, 미친놈. 이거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자, 돈에 빠졌고. 그렇지. 로켓각 안 주면서 상관없지, 상관없지, 상관없지. 긁어줘야지. 와, 이거 느석도 잡아붙다, 야. 야, 이거 느석도 잡아붙어. 지금 구성 자체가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벌룬한테 좀 약할 수도 있거든. 라벌, 그리고 라광한테도 좀 약하겠다. 인드 들어간 라광. 어, 그런 것들 말고는 좀 할만한 것 같아. 그리고 골렘 상대로도 약할 수도 있겠다. 어, 골번이나 이런 것들. 토네이도가 없잖아. 얼법이랑 토네이도가 없으니까. 오히려 빅 덱 상대로는 조금 약할 수도 있겠네. 자, 팝을 만났죠?
자, 발키리. 자, 발키리 빠진 시점 개꿀이고. 야, 이건 너무 쉽다. 막아주고, 발키리 빠졌으니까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이래 막을 거 있냐? 페카. 아이! 날! 그렇지. 해골로 지켜주는 게 상당히 큽니다, 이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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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에 이거 휘어잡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이게 초반에 이렇게 운영 가능한 게 고두막 때문이거든. 상대방이 고두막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거기서 타이밍이 나오는 거라고. 무덤, 아, 아니네. 너무 쉽다. 자, 토네이도가 없지만은 고두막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사뿐하게 막을 수 있죠? 터져주고. 상대방 거의 포기하고 싶을 텐데? 그렇지. 이거 삼크 날려주자고, 이거. 이런 식으로. 고두막 깔아준다. 어, 뭐고? 고두막이 오 코스트였나? 사 코스트 아니고? 패치됐나? 기억의 오류야, 이거? 어? 야, 사 코스트 아니었냐, 원래? 오 코스트가? 기억이 안 나노. 잠시 대기. 일단은 잠시 대기. 자, 폭탄병이죠? 골렘이면 좀 빡세대, 이거. 기사. 자, 기사면은 골렘은 아니거든? 골렘인가? 안마까지 있는디? 아하하, 뭐하시노, 이거? 뭐 이래 성급하시노? 잠시 대기. 지키자, 이거. 그렇지. 자, moving! Move to the 빙이거든? 자, move to the 빙 확인. 살려주고. 자, move to the 빙이면은 이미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 되지. 고두막 견제할 게 없잖아.
사분 스무스하지. 무한 고두막 증설 가야지. 아, 뭐야. 파볼까지 있네. 이거 가자. 이거 막을 거 없다. 폭탄병만 끊어주면 막을 거 없다. 그렇지. 저 끊어봐봐봐. 긁어줘봐봐. 해골 긁어줘봐봐. 옳지. 존나 아프지. 그렇지. 막을 거 없지. 깔끔하지. 그렇지. 아처로 막았어야 되는데 아처 빠진 시점이거든. 이렇게 되면 코스트 운영에 휘말리는 거지 이제. 고두막 끊을 게 없거든. 파볼로 끊는다고 해도 한계가 오거든. 뭐 하시노? 설마. 이거는 뭐 상관없지. 무덤 마법 빙결이 빠졌잖아. 빙결이. 빙결이 빠져보잖아. 왼쪽 날려주고 일단. 폭탄벽이 조금 빡세기는 한데 폭탄벽이 조금 빡세긴 한데 이제 독방어 어쭈 토 폭탄벽이 존나 빡세다. 그렇지. 늦은탑도 있었네? 이거 초반에 아다리 안 맞았으면 이거 졌겠다 이거. 아처의 늦은탑에 빙결에 파버리면은 일 분 타이밍이 왔었으면 내가 졌을 수도 있어. 깔끔하죠? 자, 지금 돌려봤는데 승률은 너무 깔끔하거든요. 지금 플레이 자체는 뭐 기존 무덤 마법덱이랑 뭐 다를 게 없어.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되고 조금 더 안정적이게 조금 더 수비적으로 해야 돼. 왜냐? 토네이도가 없기 때문에. 자, 전적도 보시면은 내가 이거 연습 한 번도 안 했거든? 지금? 근데 이래 깔끔하단 말이야. 자, 요 덱 뭐 강추 당연히 드리겠습니다.